실례합니다. 미안합니다. 배려와 마찬가지로 사과도 종종 빤한 거짓일 수 있습니다. 그런 빤한 거짓들이 해롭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쇼핑카트로 당신을 칠 뻔했을 때 당신이 실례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그런 예입니다. 우리는 낯선 사람에게까지 좋은 평가를 받고 싶어 합니다. 내 친구 중 하나는 병원의 대기실에 놓고 온 잡지를 찾으러 갔다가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그곳에서 큰 소리로 모든 사람에게 미안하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비치된 잡지를 훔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모든 사람이 알아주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면 자기의 삶을 사는 대신에 그런 척 연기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의를 넘어서 얼마나 자주 자신을 말, 행동, 옷차림, 어조로 방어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는지 알아차려 보세요. 당신은 어떤 인상을 주거나 주지 않으려 하나요? 자신의 어떤 모습을 감추거나 보여주려 하나요? 당신은 누구를 설득하려 하나요? 당신이 유지하기를 원하는 당신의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이 이야기가 없다면 당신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신을 변명하거나 설명하거나 정당화할 때 또는 다른 사람에게 변명거리를 주어 재치 있게 그를 도우려 할 때를 알아차리세요. 더욱이 자신의 존재 자체까지 방어하려 할 때 당신은 어떤 기분을 느끼나요?
만일 당신이 잠자코 자신을 정당화하거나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부연 설명을 하지 않는다면, 또는 우리가 묻지 않을 때 실제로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우리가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까봐 그리고 어떻게 행동할까봐 두려워하나요? 목록을 만들고 각각의 항목이 진실인지 스스로 하나씩 물어보세요. 당신이 나를 무례하다고 생각할까봐, 그리고 어떻게 할까봐 두렵다. 당신이 나를 당신에게 무관심하다고 생각할까봐, 그리고 어떻게 할까봐 두렵다. 당신이 나를 너무 어떠어떠하다고 생각할까봐, 그리고 뭐뭐 할까봐 두렵다. 위의 상상 속 결과들 가운데 당신은 어느 것을 믿고 있나요? 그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그 생각이 없다면 당신은 누구일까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해 덜 신경 쓰며 행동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당신의 행동들이 저절로 나오도록 놓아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생각이나 행동을 다른 사람에게 변명하거나 방어하거나 설명하거나 정당화하지 않고 자신의 진실에 따라 산다면 그런 삶은 어떠할까요? 다음의 연습들은 예절을 비웃거나 당신의 행동을 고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용납될 만한 방식으로 행동하려고 할 때 자신에게 숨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걱정하고 있는 생각들입니다.
당신이 사람들과 함께 탁자에 앉아 있다가 실례한다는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자리를 떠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변명이 떠오를 때 어떤 상황을 피하고 싶은 것인지 알아차려 보세요. 만일 당신이 그냥 일어서서 아무 말 없이 떠나버리면 그들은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 것 같나요? 다른 사람에게 약간 폐를 끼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약속 시간에 늦었거나 어떤 물건을 빌리려고 합니다. 아무런 설명 없이 미안하다고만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런 설명 없이 그 사람 앞에 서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설명하고 싶어질 때는 어떤 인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 사람에게 주고 싶지 않은 인상이 무엇인가요? 만일 그 사람이 그런 인상을 갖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나요? 당신은 그 생각을 정말로 믿나요?